근데 뭐 별로 그렇게 나쁘다고 생각 안 하는 게 지금 8월 16일부터 사람들이 난리 난 게 앞으로는 이런 부품 회사들이 이제 정품 부품 말고 중국산 부품. 근데 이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미 많이 쓰고 있고 오히려 중국산 부품을 선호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로쇼도 알리익스프레스에서 보통 이제 라이트 전구류 갈아서 끼우는데 훨씬 더 밝고 독일제보다 요즘 중국 제품들이 나쁘지 않거든요. 근데 물론 이제 좀 순정 부품이 아무래도 비싸다 보니까 비싼 순정 부품을 자기가 똑같이 낸 보험료에서 최대한 본전 뽑으려고, 플러스 사실은 이거는 정비 유튜버들도 할 말이 없는 게 정비 유튜버들이 난리 난 것도 여태까지 냉정하게 말하면은 자동차 제조회사랑 솔직히 눈 감아주는 걸로 보험사 많이 뜯어먹은 거 맞잖아요. 왜냐하면은 범퍼를 상위 범퍼로 바꾼다든지, 보통 이제 BMW에서 M범퍼라고 일반 범퍼보다 조금 더 멋있게 생긴 범퍼를 사고 난 김에 새 걸로 갈아 끼우는 게 이제 관행처럼 되어 있는데, 로쇼 생각에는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게 중국 부품을 쓰게 되면은 당연히 현지 부품도 가격 공급을 낮출 수밖에 없습니다. 어쨌든 경쟁이 붙으면 무조건 정품도 낮아질 수밖에 없어요. 정품이 너무 비싼 게 있습니다. 보험 수리 시 정품 대신 대체 부품이 강제됩니다. 그리고 보험 수리하면은 여태까지 그냥 새 제품으로 바꾸는 이 관행이 더 잘못된 거라고 보는데, 당연히 이제 정비 유튜버뿐만 아니라 기존의 자동차 유튜버들이 차 좋아하시는 분들이 관행적으로 그냥 한번 사고 나면은 이때다 싶어가지고 덴트 하느니 보험으로 처리해가지고 몇백만 원짜리 새 부품으로 갈아 끼우는 이게 더 문제가 많았다고 봅니다. 그리고 그거를 당연히 보험회사에서 이익을 추구하는 사기업인 보험회사에서 가만히 냅둘 리가 없겠죠. 기존이 문제가 훨씬 더 많았어요. 근데 뭐 지금 자동차 수리는 대체 부품으로만 됩니다. 아니 정품으로도 되는데 정품이 대체 부품보다 가격을 떨구거나 아니면 비슷하게 만들면은 당연히 보험사에서도 정품 쓰겠죠. 일부러 자동차 회사들도 좀 반성해야 되는 게, 보험 수리되면은 어차피 사람들이 M범퍼로 혹은 상위 새 제품으로 바꾸는 게 여태까지 너무 오랜 기간 전통으로 되다 보니까 눈 감고 비싸게 정품을 배짱으로 보험 수리하면 무조건 가격을 더 세게 불렀던 게 더 문제가 되는 겁니다. 열심히 수리할 생각은 안 하고, 보통 이제 그리고 자동차 정비에서 80%가 요즘에는 공임이에요. 옛날 같지가 않습니다. 어차피 그 부품 가격보다 공임비가 더 비싸요. 어지간한 거 아닌 이상. 그나마 가장 비싼 게 라이트였는데, 다시 말하지만 라이트는 어차피 지금도 많이 싸제가 훨씬 더 괜찮기 때문에 중국 여기 지금 알리익스프레스거든요. 요즘 BMW인데 보통 지금 중고 시장에 나와 있는 차들 혹은 자기가 차량 관리하시는 분들도 이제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많이 이미 사다 끼우고 있는데 뭐 굳이 이게 문제가 되나요? 어차피 싸고 좋은 부품이면 장대인 거지. 그리고 이제 독일제들도 말 그대로 중국 공장에서 찍어가지고 독일에서 그냥 스티커만 발라가지고 어차피 납품하는 거 모르는 사람도 없는데 괜히 그냥. 근데 어쨌든 소비자 입장에서 여태까지 보험인데 순정 부품 좋아하고 보통 센터로 입고시키는 분들이 되게 이제 안타까워하는 거는 보험료 어차피 똑같이 내는 거 비싼 부품으로 갈아 끼우기, 이게 이제 막힌다고 보니까 난리를 치는 걸로밖에 안 보여요. 그러니까 애꿎은 자동차 부품협회를 이제 비판하고 있는데, 원래 자동차 부품협회는 국산차 위주로 진행되다가 이제 수입차들이 솔직히 보험을 일부러 이렇게 자기 새 차 만들기 프로젝트에 쓰인다는 것이 여태까지 오랜 기간 사람들이 다 알고 있는 사실이기 때문에 패치되는 거는, 그러니까 어쨌든 이런 식으로 대체 부품 쓸 거라는 거는 예전부터 말이 나왔고 결국에는 그냥 현실화된 것뿐인데, 이게 물론 이제 기분 나쁘겠죠. 정비 유튜버들도 보통 이제 중국 제품이 복불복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소비자의 손해다. 근데 다시 말하지만 요즘 중국 부품이 놀랍도록 솔직히 잘 만드는 것도 있어요. 로쇼도 지금 아우디, 로쇼가 직접 사다가 중국 알리익스프레스에서 끼운 거 있거든요. 실제로 끼워가지고 정비사들한테 가끔씩 가져가면은 정비사들도 놀라요. 이게 더 훨씬 더 낫다고. 당연히 예전에 독일 부품, 지금도 독일은 약간 이상한 무슨 뭐 규칙 때문에 할로겐을 쓰는 차들이 많은데, 할로겐 부품인데 5, 6배짜리 부품 쓰느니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최신, 훨씬 더 빌드 퀄리티도 훨씬 더 좋습니다. 막상 뜯어가지고 부품 보면은 LED로 바꾸면은 색도 선명하고, 물론 이제 할로겐 좋아하시는 분들도 가끔 계시지만요. 근데 뭐 굳이 자동차에 관련된 부품이 무슨 자동차를 모시고 사는 것도 아니고, 물론 모시고 사는 분들조차도 다시 말하지만 알리익스프레스로 갈아 끼우는 현실을 조금 이 자동차 정비 플러스 자동차 유튜버들도 좀 받아들여야 된다. 이거는 이제 OEM이라는 게 정품 부품이 아니라 그냥 대체 부품이라고 하는 건데, 이거는 근데 보니까 가격이 700만 원 써놓은 거 보니까 나름대로 공장에서 떼온 것 같네요. BMW에서 납품한 것 같은데, 이것도 어차피 뭐 실제로 뭐 직구입하면은 100만 원에 살 수 있다. 혹은 그냥 알리에서 사면은 7, 80만 원에 땡칠 수 있다 라는 걸 알면서도 이거 지금 색칠 안 돼 있는 상태거든요. 여기다가 이제 도색해가지고 납품한 건데, 근데 이런 것들도 어차피 여태까지 관행적으로 실제 자기 돈 쓰시는 분들은 다 멀쩡하게 대체 부품 쓰고 있었기 때문에 굳이 뭐 난리 칠 게 없어 보이긴 합니다. 근데 이제 정비 유튜버들은 센터에서 직구하거나 아니면은 독일이나 해외 직구해가지고 자기가 정품을 싸게 떼올 수 있는데, 굳이 보험사에서 대체 부품 사라고 하면은 솔직히 정비사 유튜버들도 마진도 되게 낮아져요. 왜냐면 정비사들이 여태까지 자기가 직구하는 그 수수료까지 받아가지고 청구하면은 공인비도 공인비대로 받고 직구하는 수수료까지 자기가 취득하는 그러한 구조였기 때문에. 근데 이제 알리익스프레스는 얄짤없이 누구나 다 지금 시키면은 다 오거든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이런 식으로. 이러면 솔직히 떼먹을 게 없어지니까 그냥 난리치는 거지. 중국을 전혀 무시할 게 아니에요. 중국 부품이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해외 유튜버들도 페라리, 맥라렌 같은 그 고급 슈퍼카 고치는 유튜버들조차도 중국 쇼핑몰에서 사다가 그냥 대충 고치는 게 요즘 유행인데, 굳이 이렇게 난리쳐가지고 보험사에서 자기가 더 뜯어내겠다라고 하는 건 알겠는데, 이 한국 부품협회 홈페이지 들어가가지고 무슨 이 부품협회가 중국과의 커넥션이 있다느니, 당연히 싸고 좋은 부품 공급하는 데가 장땡이죠. 뭐 비즈니스 자본주의 사회에서 싸고 품질 좋으면 장땡이지, 단지 독일이라는 마크 붙었다고 이런 식으로 보험사를 공격하는 거는 좀 옳지 않다. 물론 보험사도 당연히 사기업이기 때문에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다른 비용 구조를 낮추는 데 있어가지고 소비자들이 약간 피해 있는 건 있겠죠. 다시 말하지만 센터에 입고하거나 아니면은 기존 정비 공장에 입고한 다음에 새 부품으로 싹 올가리 한다고 하죠. 우리가 싹 다 털어가지고 새 정품 부품으로 갈아 끼우는 그 만족감이 있는 거는 팩트인데, 근데 굳이 애초에 이미 자동차를 좋아하는, 돈을 많이 쓰는 그러한 스포츠카를 많이 이끄는 경주하는 사람들조차도 이제 중국, 실제로 지금 대한민국 자동차 경주를 즐기시는 흔히 말해서 자동차 매니아들도 타이어도 중국 타이어 되게 많이 쓰거든요. 저기 이제 트랙에서 경주용 서킷을, 도로를 이제 트랙 혹은 서킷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미 자기가 가장 자동차에 돈을 많이 쓰는 트랙 타시는 분들조차도 중국산 타이어, 중국산 브레이크 어차피 실전에서 잘 쓰고 있는데, 이제 물론 이제 일반 소비자가 느끼기에는 그렇게 소모품이 아니라 자동차를 약간 애지중지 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나는 그래도 독일 본사에서 나온 약간 본사의 환상이 대한민국은 굉장히 많죠. 그런 좀 인증되고 어차피 똑같은 보험료 내느니 내가 비싼 부품으로 싹 다 이번에 사고 난 김에 그냥 정품으로 바꿔가지고 중고차 가격도 올려받아야지, 약간 이런 식으로 하시는 분들이 여태까지 많았지만, 당연히 그러한 것들이 소문이 다 난 지가 10년 넘게 지나갔는데 그거를 봐줄 리가 없겠죠. 다시 말하지만 그걸 봐주는 것 자체가 사실 다른 보험 가입하신 국산차 부품은 예전부터 대체 부품 잘만 쓰고 있었는데 계속해서 수입차가 본사도 그렇고 이걸 알면서 묵인해줘가지고 자기 부품을 높은 가격으로 받고 거기서 이제 정비 유튜버들도 높은 마진으로 더 떼다 붙일 수 있는 그러한 구조가 윈윈 구조가 되었는데, 당연히 그런 거를 사실 뒷구멍식으로 마진 붙여 파는 거를 보험회사가 감당이 못할 정도로 지금 관행화되어 있다 보니까 그게 그냥 정상화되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누구도 사실 비판할 건 아니고, 다시 말하지만 그렇게 따지면은 본사 부품 가격을 낮추면 되는 일입니다. 어디까지? 알리익스프레스 가격까지. 그리고 솔직히 알리익스프레스가 더 잘 만드니 더 잘 만든다니까요. 이거 실제로 시켜서 갈아 끼워 보면은. 그러니까 당연히 자동차 경주하시는 분들도 중국산 제품 사겠죠. 이거 실제로 독일 자동차 경주하는 팀들도 중국산 부품으로 다 갈아 끼우는데, 아니 독일 사람들도 중국산 부품 갈아 끼우는데 왜 한국 사람들이 굳이 꾸역꾸역 독일 본사 그 스티커 찍은 걸로 고집하는 건지, 그거는 사실은 좀 지나친 욕심이다.